자, 그럼 로그의 성질은 증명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 어? 적용하는 게 더 중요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용하면 되겠고, 뭐 증명하는 방법도 엄청 많은데, 역시. 자, 어쨌든 뭐 간단하게 접근하면 지수에서 와서 그래. 그러다 보니까 자, 우선은 첫 번째 로그 a의 1이 0이래. 이거는 우리 자연스럽게 우리 a의 0제곱은 얼마였어?
1이요.
1이었지. 그러다 보면 이 0이 이제 지수잖아. 그러면 이 0을 로그로 표현하면 로그 밑은 a고, 그치? 진수가 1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기억하라고. 진수가 1이면 0이다 이렇게. 응? 진수가 1일 때는 로그 값이 0, 1이다. 아, 0이다. 그거 기억하면 되고. 그 다음에 a의 1제곱은 얼마야? A지. 그쵸? 그러다 보니까 요 1을 역시 로그로 표현할 수 있는데 로그, 그럼 요게 밑이 밑으로 간 거고 진수가 a가 된 거야. 두 번째는 밑과 진수가 같으면 이제 어떻게 하다? 1이라 라고 기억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가장 많이 계산할 때 등장하는 거지. A의 A는 1이다. 밑과 진수가 같으면 1인 걸 제일 많이 써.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은 역시 지수 법칙 때문에 그래. 지수 법칙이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지. A x제곱 곱하기 A의 y제곱 하면 어떻게 돼? 더하게 되지, 지수끼리. 그치? 그래서 이제 이거를 치환해서 증명하기도 하는데, 증명하는 거 여러분들이 보면 돼. 우리 교재에 잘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우선은 오늘은 <laughs> 증명보다는 활용 쪽에 해줄게. 그래서 진수가 곱해져 있으면 로그끼리 합이다 라고 돼 있어. 그래서 진수의 곱이라고 써. 그럼 뭐랑 같다? 로그의 합 이렇게. 헷갈리면 안 돼. 로그를 더한 거는 진수의 곱이랑 같다. 로그 문제 풀면 제일 많이 쓰는 게 이 둘이야. 어쨌든. 그래서 자, 진수의 역시 나눗셈은 로그에 있어서는 뺄셈이랑 같다. 이렇게 잡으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4번 역시 우선 외우는 거로 집중을 우선 해볼게. 자, 로그에서 이 성질이 굉장히 중요한데 숫자를 굉장히 작게 만들어 놓는 역할을 하는데, 어쨌든 로그 A에 진수의 어떤 거듭 제곱이 이렇게 돼 있대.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값은 이 거듭 제곱이 진수, 로그 자체에 곱해진 거랑 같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되겠다.
예를 들어서 자, 로그 자, 밑이 2고 진수가 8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얘는 로그 2에 8은 2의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이렇게 진수에 있는 지수는 결과적으로 그냥 어떻게 기억하자? 이렇게 떨어져서 곱해지는 거랑 같다고. 뭐랑 같아?
3.
3 곱하기 로그 2의 2 이런 식으로. 됐죠?
네.
이렇게 되는 거하고 거꾸로 올리는 것도 중요해. 다시 올릴 수도 있어야 돼. 되겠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로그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얼마라 그랬어? 1이라 그랬어. 밑과 진수 같으면. 그치?
네.
그럼 3 곱하기 로그 2의 2는 결국 3이야, 3. 맞나? 승원이는 이제 처음이라 좀 어려울 거야.
네.
자, 그래서 로그 2의 8이 결국 뭐랑 같은 거야? 3이지.
네.
근데 우리 지수, 다시 지수로 바꿔보면 2의 세제곱은 8이다. 맞잖아.
네.
자, 증명을 해주려고 했는데 우선은 굳이 아직은 활용하는 건 좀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10쪽에 문제 볼게. 문제 속에서 적용을 해보자. 자, 13번에 로그 3의 루트 2야. 얘는 이제 이렇게 쓰면 돼. 로그 3의 루트 2는 2의 몇 제곱?
2분의 1.
2분의 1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자, 얘는 2 로그 3에 지금 그냥 보이는 거 얘기한 거야. 3분의 1은 우리가 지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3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다시 마이너스 로그 3에 그 다음에 루트 6은 6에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쵸?
네.
됐어?
네.
예.
근데 왜 이렇게 했을까? 아무 의미 없이. 자, 그러면 우선은
네.
그 설명을 하고 싶은 건 아닌데 이 문제에서는 큰 의미가 없는데, 자, 요거는 얼마일까? 요거는 가운데 거는 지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밖으로 떨어질 수 있어.
2요. 네.
그래서 곱해지는 거야. 그건 얼마야?
2.
플러스 2인가?
네.
네.
그러면 걔는 다시 쓰면 2, 그 다음에 로그 3의 3이잖아. 이건 얼마니까?
1이요.
1.
로그 3의 3이 1이니까 2라고 되겠네.
네.
가운데는 2야.
그 다음 얘랑 얘는 이제 바꿔는 봤는데 여기서 의미 없어. 한번 연습한 거고, 이거는 그냥 계산하는 게 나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마이너스 1은 그냥 우선 두자.
네.
자, 얘는 끌고 올게. 로그 플러스 로그 3의 루트 2고, 얘도 끌고 오면 마이너스 로그 3의 루트 6이야. 됐어?
네.
그냥 다시 썼어. 이거는 연습한 거야, <laughs> 진짜. 자, 그러면 얘랑 얘는, 그치? 로그의 차죠.
네.
그러면 로그의 차는 진수의 나눗셈이야. 그치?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다고?
네.
마이너스 2는 그대로 있고, 물론 밑이 같을 때야. 선생님 밑이 같다는 거 확인해주고, 그러면 로그 플러스 로그 3에 루트 2 나누기 루트 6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네. 네.
그쵸?
네.
그러면 이거 약분 되지? 루트 6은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니까 얼마야? 약분하면 루트 3분의 1. 됐지?
네.
그럼 어떻게 돼? 여기 밑이 3이니까 얘도 3의 거듭제곱으로 쓰면 되잖아. 자, 우선 역수니까 마이너스 지수가 있는 거고, 루트가 있으니까 분수 지수가 있네.
네.
3의 몇 제곱?
2.
자, <laughs> 한 번에 안 할게. 루트 3분의 1이지?
네.
네.
우선 역수니까 마이너스 지수가 있을 거고, 그치?
네. 네.
그 다음에 이 분수 지수니까 3의, 그치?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지. 빨라?
음,
3의 2분의 1제곱 어떻게 써? 우선 3의 2분의 1제곱은 얼마야?
3에 2, 루트 네.
루트 3. 근데 마이너스가 있으면 역수라며.
네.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잖아.
아,
그러니까 두 단계로 생각하라 그랬잖아. 다시 3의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은 3의 1제곱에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지, 그치?
예.
물론 2분의 1제곱에 역수해도 되고, 곱셈이니까 상관없잖아, 이렇게 해도.
네.
맞아?
네.
이거 루트 3이고 그거 역수잖아. 루트 3분의 1 되는 거 맞아?
네.
루트 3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1분의 1제곱.
마이너스
그래서 어쨌든 역수가 나오면 머릿속에 마이너스 지수를 딱 떠올리고, 그 다음에 이런 근호가 나오면 뭐 세제곱근이면, 그치?
네.
5의 3분의 1제곱 이런 식으로 분수지수를 떠올리라고.
음,
됐나? 그래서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2 더하기 로그 3의 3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그래서 이건 1 될 거고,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이 떨어지겠지?
네.
그쵸? 뭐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답이 없어? 큰일 났네. 뭘 잘못한 거야?
그, 어? 저 마이너스 3분의 1 그 주소부터 잘못 나온.
처음에?
음. 그냥 로그 3 루트 풀면은,
마이너스가 없는 거 아니에요?
네,
마이너스가 없다고? 루트 3분의 1인데? 다시 도전. 그냥 다시 도전. 어떻게 하면 돼? 얘랑 얘만 계산할게. 빼기지?
예,
그러면 로그 3에 빼는 거니까 루트 2 나누기 루트 6이잖아.
예,
그치?
네,
예,
그 다음에 얘는 아까 마이너스 2였잖아. 그치?
네.
제대로 한 거 맞나?
아, 그러니까.
아, 플러스 2였구나. 여기서 그렇구나. 여기가 플러스 2다.
네,
여기 다시 마이너스 2 로그 3에 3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마이너스 1 이렇게 곱해지면
예.
2지.
네,
2야, 2. 그리고 아까 계산한 거 맞는 거야.
아, 그러네.
그치? 그래서 여기가 2고 2에서 마이너스 2분을 빼니까 2분의 3이지. 됐지?
네,
선생님이 이거 떨어지는 걸 자꾸 설명해 주고 싶어서 그러다가 그랬는데 이 문제를 어쨌든 이렇게 덧셈이나 뺄셈으로 나올 때는 우리가 진수의, 그쵸? 곱셈이나 나눗셈으로 생각한다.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그 뭐야, 여러분들 문제집 문제 풀어줄 때 많이 만나. 근데 뭐 계산 이렇게 좀만 보면 금방 여러분들 숙달이 될 거야. 자, 14번은 어떻게 되지? 자, 로그 10에
네.
36을 AB로 나타내래. 뭐 이건 잘 나오는 유형이지, 내신에서. 자, 우선은 밑이 10인 로그는 나중에 배우겠고, 어쨌든 자, 로그 10에 36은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돼?
2에, 2에 곱하기 3.
6, 6에 32의 제곱. 그러면 로그 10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됐죠? 진수의 곱은 로그로 말해서는 로그의 합이랑 같아.
네.
그럼 반드시 로그 10에 2의 제곱 플러스 로그 10에 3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
2의 제곱, 3의 제곱, 로그 10.
네.
예.
됐네. 그치? 로그 10의 2가 뭐라고 했으니까 A, 로그 10의 3이 그럼 요 제곱이 앞으로 떨어지면서 2a 이렇게 되겠네.
네. 네.
그쵸?
네.
그다음 얘도 진수에 있는 지수가 떨어지면서 2b 이렇게 되겠지.
2B.
네.
2로 묶으면.
그래서 그래. 그래서 5번이 답이겠네. 그래서 로그에서는 우선은 로그의 합, 로그의 차는 진수끼리의 곱과 나눗셈이랑 같다라는 게 중요한 내용이야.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만들어져. 뭐 그래서 이제 아래 보면 15번 같은 경우는 말도 안 되지. 저걸 언제 다 계산해. 그렇지만 로그에서는 이렇게 합으로 나와 있으면, 그치? 밑이 다 2로 같은 거지.
네.
그러면 한 번에 로그 2에 진수의 곱으로 쓸 수 있다고. 그럼 진수끼리 곱해. 그러면 2분의 3이랑 곱하기 3분의 4.
3분의 4.
또 다음 것도 합은 또 진수의 곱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쓰면 되겠네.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이런 삭제꼴도 역시 계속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어떤 규칙을 가지고 삭제되는 형태. 그럼 63분의 64까지지?
네.
네.
그럼 어떻게 약분됐어?
로그 2.
분자 하나, 분모 하나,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약분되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약분됐겠네, 그치?
네.
남은 건 2분의
64.
64,
64가 남았겠네. 로그 2분의 64. 얼마야? 32?
32요.
네.
네.
32 2의 몇 제곱?
2에
5제곱이요.
2의 5제곱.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선생님 이렇게 안 써도 이제 이게 바로 5가 되는 게 이제 될걸? 밑과 진수가 같을 때는 1이니까.
네.
네.
자꾸 하다 보면 늘 거야. 자, 그러면 앞에서 실수를 많이 해서 <laughs> 끊어야겠어.